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는 건 여러모로 끔찍한 일입니다. 내가 제대로 된 말을 하고 있는 건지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건지 현재의 상황을 눈으로만 판단해야 하기 때문이죠. 앞서 떠있던 약 5초에서 10초 정도의 짧은 영상도 소리가 나오지 않았기에 아, 이게 뭐지? 유튜브 렉인가? 영상이 잘못된 거 아닌가? 데이터가 끊겼나 등의 여러 생각을 가질 수 있게 만드는 것만 봐도 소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근데 이렇게 중요한 소리를 어느 날 갑자기 들을 수 없게 된다면, 그리고 내 말소리를 주변 사람들이 듣지 못하는 것 같다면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갑자기 가슴에 통증이 생기더니 주변 사람들이 자신의 소리를 들을 수 없게 된 소피아의 이야기입니다. 공포에 질린 그녀가 가족들에게 도와달라 외치지만 그녀의 외침은 그들에게 닿지 않았으며 심지어는 이상한 형상까지 나타나 소피아를 괴롭히기 시작하는데요. 과연 소피아에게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으며 소피아는 이 끔찍한 상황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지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느 날 소피아는 이상한 일을 겪게 됩니다. 가슴속에서 손가락이 뒤틀리는 느낌과 함께 집 밖으로 나갈 수 없게 되었으며 동시에 집안에서는 이상한 형상까지 보이기 시작한 것이었죠. 그녀는 남편인 비센테에게 뭔가 이상한 게 있다 도와달라 외쳤지만 어째서인지 비센테는 소피아의 소리를 듣지 못하는 듯 보였습니다. 소피아는 무서운 마음에 비센테를 흔들어 보기도 하고 그의 관심을 끌기 위해 접시도 깨트려 보았지만 그런 그녀의 행동은 아무런 소용이 없었죠. 그리고 공포에 질려있는 소피아를 향해 괴물은 조금씩 그녀를 향해 다가오고 있었죠. 다행히도 그것은 소피아가 소리칠 때는 모습을 감추었기에 그것이 보일 때면 소피아는 큰 소리를 내야만 했습니다.
그래도 어쩔 때마다 한 번씩 현실로 돌아올 때도 있었는데요. 그럴 때마다 그녀는 자신이 생각한 말이 아닌 원치 않는 말을 내뱉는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당초에 이해 못할 상황에 소피아가 당황해하고 있던 그때 어느새 괴물은 소피아의 지척까지 다가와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소피아의 상태는 여전했죠. 비센테는 여전히 소피아의 말을 듣지 못했으며 어떠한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씩 동생 훌리오의 말이 들려왔지만 그의 말에 대답을 해줄 수는 없었죠. 훌리오에게라도 이 상황을 알리고자 그가 들고 온 술병을 깨보기도 했지만 여전히 소피아의 행동은 아무런 효과가 없었습니다. 아빠가 돌아가신 이후 변해버린 훌리오는 술과 담배 그리고 약에 손을 대고 있었고 점점 더 그것에 의존하는 훌리오의 모습이 걱정되었던 소피아는 그의 손을 잡고 잠시 잠에 들게 되었는데요. 다시 눈을 떴을 땐 훌리오가 사라져 있었기에 훌리오를 찾아 집안 이곳저곳을 둘러보던 소피아는 화장실에 쓰러진 채 죽어가는 훌리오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위급해 보이는 훌리오의 모습에 소피아는 급히 비센테에게 도움을 청했지만 여전히 그녀의 말은 비센테에게 닿지 않았으며 비센테는 자기가 하고 싶은 말만을 내뱉을 뿐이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훌리오에게 돌아온 소피아. 그리고 그런 그녀를 따라오는 괴물. 그녀는 잠시라도 이 끔찍한 상황에서 벗어나고자 훌리오가 떨어뜨린 약을 흡입하게 되었는데요. 그러자 놀랍게도 주변이 밝아졌으며 괴물은 사라지고 쓰러져 있던 훌리오와 대화가 가능하게 되었죠. 이야기는 잠시 훌리오의 시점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는 아빠의 죽음을 목격한 이후로 아무도 자신의 말을 들어주지 않는 상황을 겪고 있었으며 소피아와 마찬가지로 괴물로부터 쫓기고 있었습니다. 어린 나이부터 이 끔찍한 현상에 시달리고 있던 훌리오는 어느 날 누가 버린 술병을 발견하게 되었고 무심결에 그것에 남아있던 술을 주워 먹게 되었는데요. 술을 마시자 놀랍게도 괴물은 사라지고 주변이 원래대로 돌아오는 것을 훌리오는 알 수 있었습니다. 그게 지금의 훌리오가 약과 담배 그리고 술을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이유였죠. 그런데 요즘 들어 소피아의 상태가 좋지 않다고 느낀 훌리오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소피아가 술을 마시도록 유도를 한 것이었으며 비록 술이 아니라 약을 접하게 되었지만 그가 짐작한 대로 소피아 역시 자신과 똑같은 일을 겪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언제 다시 그 공간으로 돌아가게 될지 몰랐기에 훌리오와 소피아는 일단 목적지 없이 집을 떠나게 되었는데요. 두 사람이 차를 타고 집을 떠날 무렵 화면은 괴물에게 고통받고 있는 또 한 사람, 마우리시오를 비추게 됩니다. 그는 괴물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알고 있는 듯 보였지만 어째서인지 그 방법들을 강물로 던져버리곤 자신이 벗어났던 공간으로 다시 들어가는 듯 보였죠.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라고 외치며 익숙한 듯한 공간을 돌아다니던 마우리시오. 그리고 그 공간에서 다시 한번 괴물을 마주하게 되었지만 어째서인지 마우리시오는 괴물에게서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되려 괴물을 쫓아가 대체 뭘 원하는 것이냐 소리치게 되었고, 괴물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벽에 그려 보여주게 됩니다. 괴물이 가진 끔찍한 목적에 마우리시오는 그를 다치게 하지 말라 외치며 괴물과 접촉하게 되는데요.
얼마 후 소피아와 훌리오가 도착한 그곳에는 마우리시오의 시체가 있었으며 두 사람이 사람들에게 마우리시오의 시신을 넘겨주는 것을 끝으로 더 사일런서의 이야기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자, 이야기를 조금 분석해 보겠습니다. 노가면을 쓰고 있는 괴물. 그것은 아마도 트라우마나 일종의 정신적인 결함이 생겼을 때 인간의 내면에 생기는 감정이나 스트레스 등을 괴물로 표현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훌리오는 7살 때 아버지의 죽음을 목격하고 나서, 소피아는 현생활에 대한 우울증이거나 비센테와의 관계가 소원해졌다는 이유 등으로 인해 그들의 마음속에는 스트레스라 불리는 일종의 괴물이 자리 잡게 된 것이었죠. 괴물은 직접적으로 인간을 공격하지 않으며 멀리서 지켜보거나 천천히 다가오는 듯한 행동으로 서서히 사람들의 정신을 갉아먹는 모습을 보입니다. 허나 그것을 해소할 수 있는 수단, 일시적으로 쾌락을 불러오는 담배나 술, 그리고 약이라는 것을 이용하게 되면 잠시나마 괴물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으며, 그렇게 자신을 옭아매고 있는 부정적인 감정들로부터 벗어나야만 다른 사람과의 대화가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훌리오와 소피아처럼 말이죠. 쾌락을 이용하는 방법이 옳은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소피아와 훌리오는 괴물로부터 벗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반해 마우리시오는 되려 괴물에게 잡아먹히는 모습을 보였죠. 어디까지나 추측이지만 그가 내뱉은 말들로 이야기를 만들어 보자면, 그는 스스로가 다시 찾아 들어간 어린이집처럼 보이는 공간에서 익숙한 공간이야, 플라스틱 타는 냄새가 난다 라는 말을 내뱉는데, 이걸로 보아 그는 어릴 때부터 좋지 않은 것을 흡입했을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불행히도 그 행동의 대가는 자신이 아닌 자신의 아이에게로 되돌아오게 됩니다. 백혈병이라는 끔찍한 결과로 말이죠. 이로 인해 그의 마음속에는 자신의 행동에 대한 죄책감과 아이에 대한 미안함으로 인해 괴물이 자리 잡게 되었으며, 담배와 약의 힘으로 현재의 상황을 버티고는 있었지만 그것도 결국 한계에 다다르게 되었고, 끝내 괴물을 마주해 그 감정들에서 벗어나고자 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그는 모르고 있었죠. 자신의 죽음이 누군가의 트라우마가 되어 아이의 마음속에서도 괴물이 자리 잡을 것이라는 걸 말이죠. 영상을 어느 정도 분석해봤는데 처음에는 그저 기괴한 괴물이 나오는 영상인 줄 알았지만 이야기가 진행될수록 인물들의 행동과 상황이 이해되는 것 같아 상당히 흥미롭게 시청한 작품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유튜버 더 사일런서님의 작품으로 그의 유튜브에는 많은 작품이 있진 않지만 영상을 보고 흥미가 생기신 분들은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를 이용해 그가 더 즐겁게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응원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지으며 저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